어벤져스 엔드게임 기다리기 많이 힘드시죠? 육십 초 파이널 예고편이 공개된 이후 추가된 소식은 없는지 궁금했던 분들이라면 주목하세요. 엔드게임 관련 최신 소식을 한꺼번에 모아서 전해드릴게요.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말 그대로 새로운 인피니티 건틀렛 장난감 사진이 유출되면서 국내로 큰 이슈가 됐습니다. 토니가 건틀렛을 제작할 것이다, 또는 헐크가 건틀렛을 사용하다 한쪽 팔을 잃을 것이다, 이런 식의 해외 뇌피셜이 있었는데요. 이번 사진을 보니 어쩌면 허무맹랑하다고만 생각했던 해당 뇌피셜이 본편에서 실제로 실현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코믹스 기준으론 인피니티 건틀렛을 꼈던 히어로의 아이언맨, 캡틴, 헐크, 네뷸라 등이 있는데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일렉트릭 건틀렛이라고 적힌 걸로 봐선 토니, 배너, 로켓 등이 힘을 합쳐서 제작을 하고 사용은 캡틴 아니면 헐크가 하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여기서 강력히 주장하는 이유는 제 채널에서 주구장창 말씀드리지만 그 누구보다 희생정신 및 강한 정신력을 소유한 원년 어벤져스 멤버이기 때문입니다. 타노스가 핑거 스냅을 시전한 다음 건틀렛이 박살이 났었죠. 그리고 그 피해의 여파는 고스란히 타노스한테 전해졌으리라 생각하는데요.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최근 나온 예고편에서 타노스가 핑거 스냅을 또 사용했다고 나왔는데, 아니 무슨 리스크? 핑거 스냅 후 스페이스 스톤까지 사용해서 이동한 거 못 봄? 뭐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타노스 건틀렛은 핑거 스냅 영향으로 분명 망가진 걸로 보입니다. 특히 맨 처음 공개된 예고편에서 정원을 걷고 있던 타노스 왼손에는 망가졌던 건틀렛이 그대로 있었고요. 공개된 영상만 봐선 스톤의 힘을 백 퍼센트의 능력치로 사용하기란 어려워 보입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예고편에 나온 것처럼 타노스가 스톤을 다시 사용한다, 그리고 타노스가 백 퍼센트 능력치로 스톤을 사용하려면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돼야 될까요? 사실 답은 나와 있습니다. 인피니티워에 등장했던 에이트리를 다시 한 번 더 찾아가 건틀렛의 수리를 맡기는 거죠. 이때 건틀렛 수리와 함께 검까지 제작하게 되리라 보고요. 이 부분은 좀 더 자세한 뇌피셜을 풀고 싶지만 몇 개월 전 올린 영상과 중복될 수 있는 관계로 본 영상에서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엔드게임에서 원년 멤버의 활약이 주가 될 거란 건 promo art를 시작으로 예고편 그리고 잡지 커버 사진까지 대놓고 보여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커버 사진은 좀 더 색다른 떡밥을 던져주는 느낌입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실까요? 포스터 오른쪽을 보시면 건틀렛에 스톤이 하나 박혀있고 인물들마다 스톤의 색상과 위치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토니는 마인드 스톤, 캡틴은 스페이스 스톤, 블랙 위도우는 리얼리티 스톤, 토르는 소울 스톤, 헐크는 타임스톤, 호크아이는 파워스톤 이런 순서로 돼 있습니다. 어벤져스가 스톤을 찾으러 과거로 향하게 된다는 전제하에 뇌피셜을 좀 덧붙이자면 한 개의 스톤을 찾으려고 다같이 우르르 이렇게 몰려다니는 것보단 해당 스톤을 찾으러 다니는 편이 노력 및 시간적 효율성 측면에서 나을 거라 판단하고 각자 흩어져서 찾으러 다니는 건 아닐까 싶네요. 흥미로운 점은 최근 인터뷰에서 스칼렛 요한슨이 말하길 세 가지 유닛으로 흩어져 활동한다고 스포일러성 발언을 하기도 했거든요. 이 말이 사실이라면 세 팀으로 나눠서 스톤 찾기 하다가 마지막엔 다 같이 모일 것으로 보입니다. 수집한 스톤들은 토니가 만든 일렉트릭 건틀렛에 착용한 다음 타노스와 최후의 결전을 벌이는 스토리로 흘러갈 거고요. 물론 예상입니다. 양자슈트 예고편을 보고 가짜다, 이건 페이크일 거야, 장난감으로 나왔던 모습이 진짜일 리 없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셨는데요. 최근 공개된 티비 스팟 장면에서 다시 한 번 더 양자슈트가 공개되면서 페이크가 아닌 진짜 영화 속 한 장면이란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케빈 파이기조차도 우리가 양자슈트라 부르는 슈트를 가리켜 팀 슈트라고까지 언급했거든요. 케빈 파이기 말로는 그동안 어벤져스라고 말만 했지 같은 의상을 입은 적은 없었기에 영화에서 새로운 느낌을 준과 동시에 마케팅으로서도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하네요. 팀 슈트는 단합력을 표현하는 측면이 가장 클 거라 보지만 최신식 슈트답게 개개인의 능력치 또한 최대치로 끌어올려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다양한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만으로도 영화 보는 재미가 한층 더 배가 될 거라 생각하고 이런저런 말들을 주저려 봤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총 세 가지 정보를 간략하게 살펴봤는데요. 각각의 정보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양한 생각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